자, 오늘 설교 주제를 부흥이라는 단어에 초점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이 부흥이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다시 살아난다는 의미입니다. 원뜻이 그렇다 그 말이에요. 살아난다, 회복된다, 새로워진다, 거듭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집회는 그냥 우리가 들음으로, 은혜 받음으로, 깨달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단계까지 나아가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를 볼 수 있는 주인공이 내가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성령의 강력하게 강타함으로 여러분 한 영혼 한 영혼들이 다시금 살아나 일으켜 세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하박국은 자기 이름 뜻대로 유다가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비참하게 초라하게 망한 것을 알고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과 무서운 심판이 이미 경계하지 못한 것은 기정사실인 것을 알고 나라의 아픔과 재앙과 심판을 대신 끌어왔고, 하나님 심판하시지만 완전히 심판하지 마시고, 빼앗아 가지만 완전히 다 빼앗아 가지 마시고, 망하게 하지만 끝까지 망하게 하지 마시고, 그 진노 속에서도 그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거기서 끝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당연히 죄값으로 심판을 받습니다. 당연히 죄값으로 나라는 망합니다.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갑니다. 소중하고 귀한 것은 대야 뺏깁니다. 나라는 정말 초토화가 되고 더 이상 희망도 정말 하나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 하박국이라는 사람은 연속 하나님 앞에 물어 늘어진 것은 부흥이라는 단어입니다. 망한 자들이, 실패한 자들이, 병든 자들이, 잘 안 된 자들이, 묶인 자들이 더불어서 이렇게 세워지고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부흥의 역사를 맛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부흥을 꿈꿉시다. 여러분 각자 각자의 심령의 성장과 여러분 신앙의 회복의 부흥이 일어나도록 기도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부흥회를 통하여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 네 번의 부흥성회가 여러분 심령 가운데 은혜가 되고 회복이 되고 부흥이 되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하고 간증하는 멋있는 주인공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